오 번, 육 번 좀 빠르게 설명할게요. 봅시다. 음. 아이고, 지우셨네. <laughs> 자, 문제 봐봐. 여기 오 번 문제 보면 사 번에 변형 문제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그래서 똑같은 문제일 거라는 기대감은 좀 버리셔야 돼요. 시작점은 똑같지만 사실 문제의 난이도 또는 스타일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달라진 거죠. A와 B가 있고 이렇게 있어. C가 있다. 자, 조건 봅시다. 조건 하나가 빠졌습니다. 자, 원 오의 내접하고 에이비가 삼이다. 여긴 똑같아. 이 녀석의 넓이, 그러니까 루트 삼분의 칠이라고 주어진 게 반지름, 여기까지 맞아요. 그죠? 그런 상태. 자, 에이씨의 점 P와 Q에 대해서, 자, P와 Q를 잡았는데, 음, 피큐를 잡았는데 얘 길이를 정하긴 했어. 길이가 이래요. 근데 이제 문제가 봐봐. 길이가 이면서라고 얘기를 해서 끝난 게 아니라 길이가 이인데 이쪽의 길이를 이렇게 보자고. 이렇게. 이게 최대가 된다 그랬지? 어? 그래? 근데 문제가 조건이 없어 이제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있는 이 C는 사실 계속 움직이는 거야. 내 맘대로 막 움직여. 그러다 보니까 이 점이든 이 점이든 이 점이든 고정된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이게 다 움직이는 거야. 이 삼각형 자체가. 그럼 어떻게 접근할 거냐? 사인 법칙은 명확해. 사인에 이렇게 갑시다. 이쪽 각을 세타라고 합시다. 왜냐하면 너에 대한 정보가 명확하고 너에 대한 이 삼각형이 외접 원을 가지고 있다는 게 명확하기 때문에 여기 세타라고 하고 삼이라고 하면 너는 루트 십삼, 삼분의 십사다. 같은 맥락이네. 사인 세타는 십사분의 삼 루트 삼이다가 되게 정확하죠? 이렇게. 그치? 근데 이게 삼각형이 어떻게 변하든 얘가 변하지 않으니까 이 값은 언제나 일정한 거야. 자, 근데 그걸 어디로 옮겨가야 되냐면 여기로 옮겨가야 되는 거야. 우리가 보통 사인 법칙에 고정된 관념을 내가 조심하라고 얘기를 한 게 그냥 외접원이다, 사인 법칙이다, 외접원 없으면 사인 법칙을 쓸 수 없는 거냐. 그게 아니라 얘 봐. 이 삼각형 안에서도 얘들의 대응되는 관계가 보인다고 지금. 이게 정해져 있잖아. 근데 난 뭘 찾고 싶냐면 이쪽을 찾고 싶어. 그럼 이쪽 각에 대한 정보는 없지만 너랑 너랑의 관계를 설정할 수 있는 것도 사인 법칙이라고. 그럼 그대로 옮겨주면 얘는 사인의 세타, 내가 알고 있는 세타에 대해서 오히려 이 이렇게 써주고, 그렇다면 이쪽 각을 모르니까 여기를 그냥 변수로 잡고 여기 사인을 알파, 그 다음에 이쪽 P, C라고 말한 거 나의 목표는 피씨. 그러니까 올라가서 피씨는 이렇게 잡으면 되죠. 피씨는 사인 세타분의 그러니까 십사분의 삼 루트 삼분의 얼마? 이 이렇게 잡히죠. 그 다음 곱하기 사인 알파. 그럼 됐다. 왜 됐냐 하면 얘가 변하는 거야. 그죠? 근데 누구에 의해서 변한다라고 볼 수 있냐면 너에 의해서 변하는 거죠. 그러면 이 녀석이 너의 최대값을 결정할 거잖아. 그러니까 사인이 알파가 구십 도가 될 때 그때 P의 최대값, 그 P'C는 그냥 얼마? 삼 루트 삼분의 얼마예요? 이십팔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라고. 괜찮아? P'C가. 그러면 결과적으로 너희들이 찾아야 될 그 삼각형은 이렇게 끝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오히려 직각이고, 그때 여기가 P', 여기가 Q', 여기가 C.
그죠? 그런 상태. P prime C. 여기가 얼마? 삼. 루트 삼분의 이십팔, 여기가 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가 쟤를 구하는 게 아니라 그 넓이 또 찾으라고 그러니까 좀 귀찮은 과정이 하나 들어가지. 뭐가 있어야 돼? 피타고라스 정리를 가지고 너를 찾아야죠. 그러니까 얘는 이십칠분의 이게 이십팔 제곱하니까 칠백 얼마니? 칠백팔십사 이렇게 될 거예요. 칠백팔십사에서 빼기 요거 사 제곱하니까 이십칠분의 백팔. 루트 이렇게 씌워주면 되고 이게 결국엔 답이 되거든. 삼 루트 삼이고 이거 정리하면 백팔 들어가니까 육백, 육백칠십 다시 팔 들어가니까 육백칠십팔인가요? 육백칠십, 아, 육백칠십육이죠? 육백칠십육은 이십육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마지막 정리만 잘하시면 돼요. 이게 답이에요, 이게. 결과적으로 너의 길인데 이게 넓이가 돼버리죠. 이분의 일, 이 곱하기 너가 되니까. 답은 얼마? 이 번. 이렇게 해결되는 겁니다. 됐죠? 문제가 완전히 달라졌지? 육 번 문제는 또 달라. 근데 선생님은 난이도 배치를 요거보단 이게 어렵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이게 사람마다 다르더라고. 그 왜 달랐나를까지 설명을 할게요. 자, 원이 있다. 지금처럼 또 원이 있어요. 이렇게. 원이 있는 상태고요. 여기 A, B 똑같이 시작을 하죠. 그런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이쪽 각을 삼십 도로 줬어. 삼십 도 좀 넓적하게 그려져 있지. 여기가 육분의 파이로 이 각을 주어졌다. 널 그리겠다. 이렇게. 음, 그런 상태고요. 여기를 이 루트 삼으로 주고 그다음 아까처럼 두 점을 또 잡는 거야. 근데 이 두 점이 우선 길이가 루트 삼으로 정해졌다라고 그래서 이게 딱 어떤 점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움직일 수 있는 거잖아. 이게 결정되는 게 아니라고 지금 이게. 근데 이쪽 각이 결정되니까 이번에 에이비씨는 딱 정해지고 만 거야. 얘는 못 움직여. 근데 피큐는 달라질 수 있다. 길이는 루트 삼이지만 피큐의 위치는 달라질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자고. 그런 상태야. 근데 내가 뭘 찾을 거냐면 요번엔 큐씨가 최대가 되도록이라고 그랬어. 반대쪽이네요. 큐씨가 최대가 될 때 그때 P와 Q를 P prime, Q prime이라고 할 때 P prime C하고요. 그 다음에 분모는 에이피 prime 요거 찾아가지고 제곱해라 이렇게 되어 있어. 뭐 루트가 나오나 보다 어디에. 그럼 목표는 너의 길이를 찾는 거야. 네가 최대가 될 때 널 찾고 네가 최대가 될 때 이쪽 찾고. 아, 이거만 잘 찾으면 되겠네 이쪽. 그죠? 그럼 같은 문제구나. 그래서 시작점은 똑같아. 그냥 사인 법칙 쓰고 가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봐봐. 이 루트 삼하고 요쪽 세타 잡고 너의 정보를 일로 옮겨. 그럼 거의 똑같잖아. 그러니까 제대로 된 경험을 좀 반복할 필요가 있는 건 어쨌든 유사한 그런 경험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접근 방식이 좀 이렇게 느려지진 않거든요. 빠르게 빠르게 갈 수는 있어요. 같은 맥락으로 그냥 사인 세타라고 잡은 다음에 너 이 루트 삼 이렇게 잡고 너의 반지름이 있었나? 아, 안 썼구나. 반지름이 오네, 오. 요거 안 썼네. 그죠? 그럼 이게 십이란 말이지. 그러면 사인 세타는 오분의 루트 삼이다. 까지는 거의 명확해. 그 상태에서 이제 어딜 끌고 가? 내가 큐씨 네가 필요하니까 이쪽 삼각형으로 사인 법칙으로 끌고 가는 게 맞다 이거야. 왜? 이 정보를 아니까 지금. 너도 알고. 대응각과 대응변의 관계가 명확하다면 사인 법칙의 관계를 가지고 가도 된다. 사인 세타분의 누구? 이건 루트 삼. 그죠? 그 녀석이 지금 어떻게 할까? 이걸 모르니까 여기를 알파라고 잡아야죠. 그지? 여기를 알파라고 잡아. 그러니까 사인 알파 거의 똑같아. 큐씨. 아, 그럼 큐씨는 사인 세타분의, 그러니까 오분의 루트 삼분의 루트 삼에다가 사인 알파니까 얼씨구 여기까지 완전히 똑같지. 그러니까 또다시 아 이번엔 너 너 너 너 너 알파가 구십 도인데 그게 이쪽이 구십 도가 돼야 되니까 그림이 너처럼 완성이 된다고 봐야 돼요. C, P prime, Q prime 이렇게 이쪽이 직각 오히려. 그죠? 그랬을 적에 큐씨, 요 녀석의 길이가 그냥 얼마가 나, 이거 오가 나오는 거죠. 그지? 오가 나오더라. 그럼 네가 루트 삼이다. 아, 그럼 씨피 prime을 아는 거야. 지금 루트 이십이지. 왜? 피타고라스 정리. 얘 찾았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여기서 봐봐. 에이피 prime을 찾으라고 할 때 역시 직관에 근거해서 이렇게 풀더라고. 자, 뭐라고 얘기를 하냐. 선생님, 이거의 큐씨의 길이가 최대가 되려면 이 Q가 B가 되면 되잖아요. 그래서 네가 최대인 거 아니야? 제일 기니까. 이렇게 풀더라고. 그냥 딱 봐도 이건데 여기가 Q prime인데 이렇게 내리면 되는데 여기가 삼십 도네, 여기가 삼이네, 뭐 이런 식으로. 근데 맞아, 그게 답이. 근데 조심. 봐봐. 이 녀석의 최대값을 구하기 위해서 무조건 이 점이 너다라는 논리적 근거가 뭐가 있냐고. Q는 여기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Q의 범위는 여기라고. 근데 최대라고 그래서 무조건 끝점 B다라는 보장이 없죠. 우리가 미분 같은 문제를 풀어도 마찬가지고. 아니야. 근데 이건 운 좋게 맞아 떨어진 거지. 그래서 그렇게 푸는 아이를 보고 아, 이 문제를 바꿔야겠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내가 문제를 다시 낸다면 Q가 B로 떨어지지 않게 문제를 만들겠죠. 그 보장을 할 수가 없는 거야. 이건 운이 좋았던 거네, 생각해보니까. 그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안 쓴 조건이 있잖아. 얘들아, 이거 지금 내가 썼니 안 썼니? 지금 아무리 눈을 씻고 봐도 얘를 안 썼잖아. 그쵸? 얘를 안 썼어. 봐봐. 요렇게 요렇게 그려진 상태에서 여기를 안 썼다. 아, 육분의 파이라는 걸 안 썼다. 여기가 이 루트 삼이다. 야, 내가 너 세타다. 이쪽 길이를 구할 수 있는데 안 썼잖아요. 그 얘기는 비씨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고. 자, 봐봐. 사인의 세타. 아까 구했던 그 세타분의 이 루트 삼. 어쨌든 얘는 지금 십이란 말이야. 십 그냥. 왜 접어? 이건 우리가 아는 거잖아. 그 녀석이 뭐? 사인의 육분의 파이분의 비씨 이렇게 가니까 비씨의 길이가 오예요, 원래. 이게 원래 오라고, 원래. 찾았던 게. 오니까 아, 저 녀석이 오라서 아까 찍어서 풀었던 게 맞는 얘기긴 해. 이렇게. 여기가 몇? 육분의 파이, 여기가 이 루트 삼, 여기 얼마? 이 자리가 이렇게 끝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그럼 여기가 P prime, 여기가 어, Q prime, 여기가 P prime이 되는 게 맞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루트 삼은 이거 삼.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 삼. 그래서 삼분의 이거 루트 이십이 제곱하니까 구분의 이십일, 삼십일. 이렇게. 됐죠? 그래서 주어진 조건들을 잘 활용해서 문제를 푼다. 오 번, 육 번 거의 유사 내용들이다. 넘어갑시다. 네, 칠 번이 좀 어려워요. 칠 번.
그래서 칠 번, 네, 팔 번은 공통 문제라서 팔 번은 제외하도록 합시다. 이게 문제가 반복됐네. 음, 칠 번 문제 좀 선생님 설명을 끌고 갈게. 예, 칠 번 문제 설명을 좀 끌고 갈게요. 좀 지우고 갑시다. 칠 번 준킬러 별표 칩시다. 칠 번 준킬러. 문제가 조금 어려워. 그러니까 앞에 문제에 비해선 좀 복잡해. 음. 이게 요번에 이십 번, 이십팔 번의 작도라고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다양한 작도를 활용했으면 좋겠다. 자, 우리가 중학기하 얘기를 계속 했는데 중학기하에서 우리가 중요한 점은 우리가 뭘 했었냐. 논증기하. 그래서 뭔가 증명을 했었어. 그럼 도대체 뭘 증명했었는데 점을 이용했고 단순해 선을 이용해서 같은 걸 찾으면서 문제를 끝냈었어요. 사실 중학교. 그래서 결과적으로 닮음, 합동 이거야. 어떤 걸 쓰든지 간에 얘를 벗어나지 않는다라고 보는 게 좋아. 점선, 닮음과 합동인 거. 이거 찾아야 돼요. 닮음과 합동. 똑같은 거 찾으라고. 그죠? 점선, 닮음 합동을 찾아라. 이렇게. 됐죠? 이게 다예요? 네. 그러면서 썼던 몇 가지 공식들이 막 생겼던 거야. 근데 커다란 맥락은 얘라고. 그러니까 중학기하 과정을 여기다 활용하겠다는 얘기는 닮음과 합동의 구조를 아주 깊게 집어넣겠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칠 번 문제는 의미가 있고, 근데 앞에 문제보다는 분명히 난이도 차이가 있다. 요거 확실한 준킬러다. 자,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오다 라고 얘기를 했어. 반지름의 길이가 오인 원이다. Thank you. 오. 오, 겁나 크게 그렸어요. 이렇게 반지름의 길이가 오인 원이 있어요. 이렇게. 찌그러졌네. 예. 더 찌그러지네. 야, 봐봐. 덧칠하면 안 돼. 한 방에 가야 돼, 얘들아. 아까 보던 상태는 괜찮지? 어쨌든 여기까지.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오인 원, 오에 내접하는 직사각형 이렇게 얘기했어. 어, 그럼 너 직사각형을 내접시킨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단순하게 보자. 단순하게. 뭐 너의 대각선이 있고 너의 대각선이 있는데 이 대각선의 교점이 이 원의 중심일 수밖에 없어. 그치? 음, 그렇구나. 너를 A라고 할게. 너 B라고 할게. 너 C라고 할게. 너 D라고 할게. 이렇게 그냥 그림을 좀 보는 거야. 그리고 혹시 기하 문제가 좀 쓰기가 불편하거나 잘 안 풀리는 경우에는 어떻게 혼자 공부하는 게 좋냐면 책에다가 덧칠하면서 문제를 풀지 말고 빈 공간에다가 직접 그 말하는 순서대로 작도하면서 문제 푸는 게 더 좋아요. 그래야 정보들이 보여. 왜냐하면 얘는 정보가 딱 섞여 있는 거잖아. 겹쳐져 있는 거라고. 그거 한 번에 읽을 수가 없어. 게다가 끊어 읽게 되면 보조선이 오히려 헷갈리는 경우들이 있거든. 그러니까 지금처럼 딱 보이잖아. 그럼 뭐 너 중심이 맞구나. 근데 이걸 섞어놓으면 좀 잘 안 보이지. 음, 어쨌든 그래.
그런 상태. 근데 뭐라고 그랬냐면 접선을 그리래. 그럼 여기에 집중해. D에서의 접선이니까 널 지금처럼 접선을 그렸을 때 딱 단순 원접 수직. 자, 여긴 표시가 안 돼 있지 않니? 그러니까 그리니까 보이죠. 원접 수직. 이게 되게 중요한 킬포인트예요. 얘가. 그렇게 그려? 알았어. 그 상태. 그런 다음에 내가 너를 연장해서 이렇게 그렸을 때 만나는 이쪽 점을 우리가 E라고 하자. 이렇게 표현된 거예요. 괜찮죠? 그래서 A, B, C, D, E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근데 이제 여기까지만 표현됐으면 그렇게 복잡한 건 아닌데 이 녀석이 여기를 연결하죠. 이렇게 비스미 너를 연결하는 바람에 문제가 어려워지고 이쪽과 만나는 교점들을 차례대로 여기를 F, 여기를 뭐 G라고 한 다음에 이 녀석의 넓이를 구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버린 거죠. 네, 맞지? 이상해졌죠, 문제가 이제. 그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봐봐, 이 작도 안에서 내가 얻어낼 수 있었던 정보를 볼게. 자, 우선 내가 지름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럼 이 녀석의 길이는 십이잖아, 십. 그리고 책 주어진 조건을 보니까 이게 육이래? 많이 보던 비율이 있네요. 육, 십. 여기 얼마냐? 팔. 그죠? 그럼 여기는 어떤 게 등장하냐면 아, 삼 대 사 대 오의 비율이 있는 거야, 이게. 삼 대 사 대 오의 비율. 아, 그래? 그럼 어떻게 끊어도, 이렇게 그려도 삼 대 사 대 오잖아. 맞지? 그럼 첫 번째 킬포인트. 삼 대 사 대 오의 작도가 있구나. 어디서? 직사각형을 반으로 나눈 이 과정 안에서 삼 대 사 대 오의 비율이 어떻게든 생기는구나. 어? 그러니까 내가 뭘 알게 됐죠. 뭘 알게 됐냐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어떤 방식으로 구할 거냐? 밑변과 높이로 갈 거냐? 아이고 힘들죠 너무. 두 변과 끼인각으로 갈 거냐? 오케이. 이쪽 끼인각에 대한 정보를 안다는 거야 지금. 그지? 요걸 내가 그냥 알파라고 한다면 아, 첫 번째 킬포인트는 사인의 알파 이야기를 할 수 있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림이 좀 헷갈리면 이렇게 그려놓으면 돼요. 잡아놓고 네가 삼, 사, 오인 거야 그냥 이렇게. 됐어? 그러니까 사인은 오히려 오분의 사 이렇게 써버리면 되고 코사인은 얼마 오분의 삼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첫 번째 내가 알고 있는 사실이 된 거라고. 그럼 나 이제 목표를 정하겠죠. 목표. 어떤 목표를 정할 거냐? 너의 넓이를 구하려면 지디, 그 다음에 에프디, 얘 뭐 디에프, 지, 디지 이걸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 얘네 두 변, 끼인각이니까. 그쵸? 그런데 이제 보여? 뭐가 보이냐면 내가 알고 있는 길이나 각의 정보를 가지고 얘를 직접적으로 표현할 수 없다면 간접적으로 표현해야 되는데 여기 보니까 에프디가 이렇게 있잖아요. 에프디. 잘 봐봐. 이 길이를 직접 구하기 힘들어. 근데 내가 이 변을 포함하고 있는 너희 삼분의 길이의 정보를 알아. 육? 어? 얼마? 육. 그죠? 아, 육? 에프씨만 구하면 육에서 널 빼면 되겠네? 근데 이 에프씨는 이 삼각형을 포함하고 있네?
이 삼각형, 이 삼각형. 자, 점선 닮음. 요걸 관찰하라고. 그래서 첫 번째 눈에 보이는 그림들이 있어요. 첫 번째 눈에 보이는 그림은 나는 요거인 것 같아요. 선생님이 끌고 가는 방식이라면. 물론 너희들도 시험 시간에 이게 보일 거냐 그건 모르는 거야. 다른 닮음이 보일 수 있긴 한데 지금 우리 눈엔 얘가 보여야 돼. 내가 내 생각에는 이렇게. 여기가 B, 여기가 A. 그렇게 끊었다면 이 자리가 F, 이 자리가 C 이렇게 보이네 지금은. 아, 그럼 네가 육인 걸 알죠. 내가 금방 요거 팔인 거 안다고 그랬죠. 근데 요걸 직접 구하기 힘드네. 씨. 다른 정보를 눈을 여기 봐봐. 내가 이 A, 이 널 좀 찾고 싶거든. 근데 얘를 찾으려면 이쪽을 좀 알았으면 여기 모르네. 아차. 안타깝게도 바로 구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지금 하려고 그랬던 게 육 대 A는 이렇게 돼요. 너 대 너는 너 대 너, 그러니까 팔 플러스 B 대 이걸 썼으면 좋겠는데 문자가 두 개가 있으니까 얘 혼자서는 해결이 안 되니 다른 쪽에서 도움을 또 얻어야 돼요. 그리고 색깔을 또 볼게. 색깔을 바꿔서 볼게. 어쨌든 내가 이 변에 집중했는데 이 변에서 정말 중요한 킬포인트. 내가 이 직각이 있다라고 그랬잖아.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이걸 놓쳐서 지금 얘바가 안 보이는 거야. 뭐가 보이기 시작해야 되냐면 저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눈에 보여요. 이렇게. 두 번째 그림과 연결돼야 된다고. 같은 정보를 공유하고 있으니까. 결국엔 직각삼각형의 닮음이야. 짠, 짠. 내려. 여기가 C야. 여기가 직각이야. D야, B야, C야. 아주 명확한 것이 이게 삼 대 사 대 오잖아. 그럼 얘도 삼 대 사 대 오거든. 그러니까 니, 네가 지금 팔이라고 그랬고 네가 육이라고 그랬고 네가 십이라고 그랬으니까 삼 대 사 대 오를 그대로 가져가잖아. 삼 대 사 대 오를 가져가니까 요 녀석의 길이는 그냥 육에다가 얼마 사분의 삼 한 거라고 지금. 왜? 삼 대 사 대 오. 이게 중요했던 거네. 요거 가져가. 이게 지금 일 타 이 득. 너까지 얻어냈어. 그럼 너 이분의 구다 이렇게. 아, 그럼 여기가 이분의 구다를 가지고 연결하라고. 이렇게. 결과적으로 이렇게. 선생님이 해설지를 쓴다면 얘를 먼저 쓰고 얘를 쓸 거야. 근데 생각해봐. 요게 먼저 보이지 않으면 어떨 것 같거든요. 그래도 계속 정보를 끊어내면서 순서가 바뀌더라도 걔들을 이렇게 연결하는 과정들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자, 여기가 이분의 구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가 이분의 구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이쪽 자리가 정리가 되면 이분의 팔, 이십육, 이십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분의 구예요. 이렇게 된 거죠. 그럼 이게 이십오 대 구? 맞나요? 이렇게? 그지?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 이십오 에이 육, 오십사 이렇게 되는 거니까 A의 길이가 좀 지저분하긴 한데 이십오분의 오십사로 떨어지네. 이렇게. 근데 내가 찾으려는 건 A가 아니라 따라서 이걸 가지고 뭐 에프디를 찾을 수 있다. 에프디는 육에서 이십오분의 오십사를 빼겠다. 자, 숫자 더러운 건 좀 감안하셔야 돼. 정리하면 이십오분의 육, 오, 삼십, 백오십에서 오십사 빼니까 구십육이야. 근데 되게 반가운 수예요. 문제 잘 봐봐. 넓이를 이렇게 찾아놓고 마지막에 구십육 나누고 사십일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거 보니까 요, 이거 맞는 수 같아. 이렇게 보셔야죠.
그지? 에프디. 그럼 이제 에프디 하나 찾았으니까 하나 해결하셨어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목표를 정해서 가라고. 근데 내가 무엇도 찾아야 되냐면 너의 길이도 찾아야 되는데, 자, 내가 이 두 변을 그리면서 바로 보이는 게 있다. 중학교 거. 막꼭지각. 왜? 여기 또 평행해. 이렇게. 너랑 너랑을 볼 수 있어. 왜? 이 길이를 알잖아. 그럼 이 녀석과 이 녀석의 닮은 비를 아니까 얘 길이를 해결할 수 있다고. 세 번째 그림. 어떻게 되겠니? 세 번째는 그대로 가. 평행, 평행, 너, 너 이렇게 끊어진 거죠? 그럼 A, B, F D. 여기가 육. 이 전체가 십. 그치? 여기의 길이가 얼마? 좀 더럽지만 이십오분의 구십육. 이게 닮은 비야. 그럼 여기가 막꼭지각으로 갔고요. 아까 요 자리를 내가 알파라고 썼으니까 여기 엇갈려서 이쪽이 알파겠죠. 평행선의, 이거 뭐야? 평행선의 억각. 아, 그렇구나. 그럼 너 엑스엑스 하면 이게 결국에 뒤집어져서 닮았으니까 육 대 이십오분의 구십육 이 비율이 그대로 유지되는데 조심. 그냥 육 대니까 너 대 너죠, 그냥. 그냥 너 대 너라고 이렇게. 그럼 이제 어떻게 써? 이쪽 길이를 선생님이 뭔지 모르니까 지디를 그냥 뭐라, C라고 할게, C. 그럼 이걸 십 마이너스 C라고 쓸 수 있죠. 왜? 네가 십이었으니까. 어, 그럼 뭐라고 그래야 돼? 육 대 너는 십 마이너스 C 대 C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요? 그지? 그러면 여기 잠깐 요거 약분해버리면 이게 일 대 이십오분의 십육, 그러니까 이게 이십오 대 십육이라고 써주는 게 좋겠네. 이십오 대 십육이 십 마이너스 C 대 C, C. 아니다. 더 복잡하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그냥 갑시다. 그냥. 이렇게 곱하면 C는 십 곱하기 이십오분의 십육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십육 씨야. 그럼 너 넘어가. 이십오분의 사십일 씨가 이렇게 약분되니까 오, 오분의 삼십이. 예쁘다. 좋았어. 사십일분의 백육십이요. 이렇게. 됐지? 그게 바로 너다. 답을 낼 수 있네요. 이게 숫자가 좀 복잡한 거는 숫자 정리가 좀 잘 안 되더라고, 이게. 문제가 좀 복잡해서. 음. 그리고 요즘 수능 문제가 숫자가 그렇게 깔끔하지 않아. 오 년 전까지의 기출문제를 보면 숫자가 되게 좀 깔끔하게 탁탁 떨어지는데 최근 삼 개년의 문제들은 상당히 지저분해요. 그러니까 일부러 계산도 복잡하게 만드는 것 같고. 그럼 정리를 좀 해볼게요. 어쨌든 이분의 일 곱하기, 자, 우선 밑변 높, 아, 다시 두 변 이렇게 했으니까 지디랑 얘 사십일분의 백육십이랑 또 뭐가 있었어? 이십오분의 구십육. 요렇게 하고 잊지마. 중간각에 대한 사이각에 대한 사인값 오분의 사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다. 근데 거기다 대고 숫자가 복잡하니까 선생님이 구십육분의 사십일을 곱하라고 그랬죠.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 이렇게 지워지라고. 그럼 너 지워지니까 이. 그럼 요거 지워지니까 얼마야? 오, 삼십이. 이십오분의 육십사네요.
이렇게. 됐지? 그렇게 문제가 풀리더라. 이것이 칠 번 문제다. 근데 풀이 과정이 좀 다르게 바뀌기도 해서 그 풀이 과정 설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거 정리를 좀 해야 돼. 이거 해설지랑 좀 달라요. 작도가. 해설지는 또 달라. 그러니까 풀이가 되게 여러 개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닮음을 따지는 게 이 세 개의 도형일 수도 있고 어떻게 잡기도 하냐면 음, 어떻게 잡을 수도 있냐면 엇갈려가지고 잡을 수도 있거든. 엇갈려 잡는다는 얘기는 이렇게 얘랑 이렇게 잡아도 닮음이 이렇게 생겨. 그죠? 이거, 이것도 삼 대 사, 이거 다시 이거랑 요거랑 이제 닮았잖아. 엇각이니까. 그래서 너랑 너랑 가지고 문제가 풀리기도 해. 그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다. 얘 대신에. 또 다른 방법, 비교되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그거 좀 설명을 할게요. 이거 괜찮을까? 이거 넘어가도 되니? 정리 됐니? 네. 그럼 다른 방식, 뭐가 다른 방식? 여기서 설명할게. 아, 요번에 육 평 이십 번 문제에 할선 정리라고 등장했어. 할선 정리. 할선. 그 설명을 할게. 요건 좀 지웁시다. 이거 좀 지울게요. 육 평 이십 번의 할선 정리는 사실 교육과정에 포함됐다라고 생각돼서 선생님이 그 요거 새로운 교육과정 시작할 때 기하 파트 기초 강좌에다가 섞어 넣긴 했는데 속으로 할선 정리까지 쓸 일은 없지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이건 육 평 이십 번이 할선이 너무 명확했어. 그게 뭐였냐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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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두고 곡선 밖에서 너를 이렇게 그리겠다. 그럼 교점들이 생기죠. 네 개가. 그러면 너 이렇게 끊어내면 이게 닮음이야. 어떻게 닮음이냐면 내가 만약에 너를 뭐 알파라고 하자. 그럼 이쪽 각이 알파거든. 맞아? 그리고 여기 잠깐 보면 여기를 이제 베타라고 하자. 그러면 알파, 베타와의 합이 항상 얼마야? 백팔십 도여야 돼요. 이렇게. 맞죠? 그치? 이쪽이 알파, 여기가 베타. 그런 상태. 그런, 그렇게 잡혔어. 이게 여기, 여기 이렇게 알파, 베타. 그럼 요 삼각형이 잡히고요. 이 커다란 삼각형이 이렇게 잡히잖아. 그럼 이쪽이 알파, 알파야. 그럼 삼각형의 세 내각이 백팔십 도잖아. 그럼 이쪽이 베타여죠. 맞죠? 이 각을 공유하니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이 각을 공유하니까. 그럼 결국엔 얘는 뒤집어져서 닮음이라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뭘 봐줘? 너 대 너는, 다시 너 대 너는, 너 대 너다라는 걸 가지고 그냥 결과적으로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 너를 D라고 하면 A, B는 뭐 씨디다. 너 곱한 건 너 곱한 거다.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는 거. 이게 할선 정리. 맞아? 그리고 두 번째, 그 할선 정리가 접할 때 쓰이기도 해요. 이렇게 짠 하고 너를 끌어내면 같은 맥락으로 너 곱하기 너가 너의 제곱인 거야. 이렇게. 요걸 그래서 A라고 하고 너를 B라고 하고 C라고 하면 A제곱은 비씨. 접할 때, 접할 때. 역시 이쪽이 지금처럼 그려졌을 때 얘들이 닮았다 그래가지고 뒤집어서 설명을 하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점선 닮음 합동 입장에서 할선 정리, 너 곱하기 너는 너 곱하기 너다, 너 제곱은 너 곱하기 너다. 사실 여기다 활용된 게 너 곱하기 너는 너 곱하기 너다인데 이게 똑같으니까 그냥 A제곱 이렇게 된 거라고.
그렇다 칩시다. 그 이 얘기를 왜 하신 건데? 봐. 색깔을 바꿔볼게요. 오늘 좀 덧칠을 많이 해야 해. 오늘 색깔을 좀 바꿔서. 얘가 여기 접했죠? 이렇게. 맞아? 그리고 이렇게 그려져 있는 너만 봐봐. 이렇게 이렇게. 어쨌든 접해서 직각이긴 한데 너의 길이의 제곱은 이디의 길이의 제곱은 씨이 곱하기 비인 거잖아. 그래서 아까처럼 여기를 닮은 비를 요걸 팔 분, 팔분의 구로 잡은 걸 좀 더 쉽게 볼 수 있어. 어떻게 볼 수 있냐면 내가 너의 길이가 뭔지 모르니까 너를 x라고 할게. 이렇게. 됐죠? 근데 얘의 길이는 팔이야. 팔. 아까 두 개의 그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고. 팔. 근데 이 녀석의 길이가 어떻게 되냐. 뭐 그런 얘기. 아무튼 그 상태. 그대로 끼워 맞춰보면요. 씨이는 x야. 비이는 x 플러스 팔이야. 근데 이디의 제곱이 뭐냐 이거죠. 피타고라스 정리. 요 자체가 루트 x제곱 플러스 삼십육이죠. 얘를 아니까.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되니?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이렇게 되니까 너 지워지죠. x가 이분의 구네. 그냥 나오네요. 그림을 두 개 섞을 필요가 없다고. 할선 정리. 너의 제곱은 너 곱하기 너, 여기가 수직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이런 방식으로도 문제를 풀 수 있었던 거죠. 그치? 그래서 되게 다양한 접근이 가능하다. 칠 번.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어. 첫 번째 방법은 세 개의 닮음을 활용하는 거고, 두 번째는 할선 정리. 그러니까 할선 정리까지는 외우고 있는 게 맞겠네로 갑시다. 이제 할선 정리까지는 뭐 각의 이등분선의 정리나 등등등등. 됐죠? 여기까지 넘어가시고 이제 구 번 문제로 갑시다. 구 번. 구 번 하고 이렇게 합시다. 우리는 음, 선생님이 구 번, 십 번 숙제 이렇게 할게요. 구 번, 십 번 이렇게 숙제 이렇게 갑시다. 잠깐 끊어갖고. 선생님이 촬영한 걸 카페에